네, 민주당이 수술 이틀째인 이재명 대표의 건강 상태를 발표를 했습니다. 초기에는 매우 위중했지만 지금은 양호한 상태라 이렇게 밝혔는데요. 회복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걸릴 전망인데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죠. 조성호 기자, 민주당이 밝힌 이 대표 건강 상태 어떻습니까?
네, 민주당 5호 영입 인재이자 의사인 강청희 전 대한의사협회 부회장은 경정맥 외에 경동맥에서도 출혈이 발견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다행히 지혈이 빨리 이뤄져 위중한 상태를 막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강청희 전 부회장은 이 대표가 약간의 물과 함께 항생제 등을 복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2시간여의 혈관 재건 수술을 받은 이 대표는 현재 서울대병원 중환자실에 있는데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당대표 공백 상황이 벌어진 민주당은 긴급 의원총회를 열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특히 이 대표 피습이 자작극이란 취지의 가짜뉴스가 유포되고 있다고 보고 이를 근절하기 위한 당내 대책기구를 설치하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당분간 이 대표 공백이 장기화할 전망이지만 별도의 당대표 권한대행 선출은 검토하지 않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당내 혼란과 무관하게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9일 예정대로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하기로 했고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유력한 김건희 여사 특검법 등 이른바 쌍특검에 대한 대응 방안도 차질 없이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경찰은 피습범 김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정당 당원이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국민의힘 조직국과 민주당 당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